저 이 선생님, 이 선생님. 아니 전화요.
아, 예.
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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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
상현 씨?
그 사이버대학 무, 무, 무슨 과랬죠?
상현 씨. 아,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?
내 나중에 전화할게.
아, 형님 이 임용될까 말이에요.
문예 컨텐츠학과.
오메, 미쳐불겠네, 미쳐불어. 부교수랬죠, 특채로.
왜 그래?
당장 그 선배한테 전화 한번 해봐요. 임용된 거 확실한 건지 확인 전화 한번 해보라니까요.
아, 왜?
아, 지금 탁 교수 방에 탁 교수 제자가 와 있는데 그 자가 글쎄 사이버대학 문예 콘텐츠학과 부교수로 임용됐다잖아. 그것도 특채로.
지금 거신 전화는 없는 번호입니다. 다시 확인하신 후 걸어주십시오.
오메, 미쳐불겠네, 미쳐불어. 형님, 돈 줬어. 오천만 원. 형님, 저희가 줬어. 어떻게 줬어? 왜? 어디서 감히 노크도 없이.
경성 사이버대학에 임용됐다는 게 사실입니까?
그렇습니다만.
문예 컨텐츠학과 맞습니까?
자네 뭐야?
확실해? 당신 확실하냐고!
보자 보자 하니까 이 자식이 지금 뭐 하는 거야?
깜짝이야.
저도 임용됐습니다. 저도 부교수로 특채됐다고요. 같은 과에.
뭐라고?
혹시 나경술이 아니에요? 세계예술재단.
선배님을 아세요?
하, 참, 벌써 몇 명째야?
몇 명째라니요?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?
나경술이 사기 혐의로 수배 중인 거 몰랐어요? 그 불미스러운 일로 학교에서 쫓겨난 뒤로 전임에 목매는 사람들 상대로 사기를 치고 다닌대요. 알만한 사람들은 이미 다 아는 사실인데.
아우, 형님, 돈 줬어. 돈 줬냐고요? 오천만 원. 오, 오, 오천만 원.
저런 저런 저런. 돈 오천에 교수자를 사려 했어? 또 학교 홈피에 양심선언이라도 하시하는 거 아닌가?
양심선언 또 해.
시정 잡배만도 못한 놈이. 아니, 불보고.
그러게 말입니다. 안 그래, 허 교수?
양심선언 서너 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힘내. 내가 이번에 만든 재단이 하나 있거든.
앞으로 우리 대학에서 이 교수 뜻을 쭉쭉 펴보세요.
감사합니다. 앞으로 분골쇄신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널 사랑한 나의 마음이 다 흩어져 다 날아가 버려.
앉은뱅이꽃, 이흥렬. 아파도 알아눕지 못하는 앉은뱅이꽃. 마음을 다해 태워도 신열은 향기로만 남는 뿌리 깊은 앉은뱅이꽃. 갈대밭 세상에서 숨어서 보일 듯 보이지 않는 키 작은 내 모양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는 발가락으로 시를 쓰시는 뇌성마비 장애인 이흥렬 시인의 시입니다. 손가락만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었어도 이미 죽었을 거라던 그분을 살린 건 발가락으로 한자 한자 써내려간 시였습니다. 저도 그렇게 이흥렬 시인처럼 시를 쓰면서 삶의 희망을 찾고 싶습니다. 제가 나고 자란 고향에서 아이들에게 시를 가르칠 수만 있다면 전 정말 더 바랄 게 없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교수님 다 끝났는데요.
사랑하기에 이제는 죽을 만큼 아파져도 그래도 너를 사랑한다.
수고했다, 부정아. 날씨 참 좋지? 이런 날 김수영 시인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지. 우물쭈물하다 인생 참. 오늘은 이상.
교수님! 교수님! 무슨 일 있으세요?
어, 아니. 그냥 날씨도 좋고 해서.
아, 이거요. 제가 쓴 시예요. 교수님께 꼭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요.
어, 그래?
교수님, 화이팅! 다음 주에 봬요.
아직도 연락 안 돼?